어느덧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검은 토끼 해가 돌아왔는데요. 계묘년에는요, 여러분 집안마다 항상 웃음꽃이 가득하고요, 가정에 경사가 깃들길 오왕근 법사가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계묘년 새해 복 많이 받고 건강하십시오. 항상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무속인 오왕근 법사입니다. 오늘은요, 어, 아주 좋은 제가 어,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아버지 어머님들을 위해서 준비한 컨텐츠고요. 어, 말년에 우리 자식이 대박나는 띠에 대해서 제가 오늘 골라서 왔습니다. 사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우리 아버지 어머님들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제가 정말 기도를 많이 통하고 심사숙고해서 뽑은 거니까요. 어, 지금 호명되는 띠 분들은요, 좀 희망을 갖고 우리 아이나 우리 자식한테, 자제분들한테 조금 더 기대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 말년이라는 게 참 말년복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제 오십 넘어서 육십 이상부터는 이제 말년운이다 이렇게 보는데, 말년복이 여러 가지가 있죠. 말년복에서는 왜 재물복, 뭐 사업운, 뭐 금전운, 가정운, 뭐 손주운 이렇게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저는요, 재물하고 금전보다도요, 그래도 말년의 가장 큰 복은요, 자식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식이 성공하는 사람들, 이게 얼마나 행복하고 편안할까요? 그래서 오늘은요, 그 띠분들 중에서도요, 하늘의 어떤 기운, 조상의 기운으로 자식복을 갖고 이렇게 좀 태어나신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아마 아실 거예요. 아, 왜 우리 집 애들은 이렇게 내가 관심을 주고 뒷바라지도 많이 했는데 안 풀리고, 왜 옆집 순이네 집 애들은 저렇게 착하고 결혼도 잘하고 행복하게 잘 살까? 분명히 어머니들 왜 이런 집들 분명히 보셨죠. 이게 왜 어떤 집은 그냥 이렇게 노력 안 했는데 그냥 순탄하게 잘 풀리는 집이 있고, 왜 우리 집은 내가 이렇게 신경을 쓰고 공을 들였는데도 왜 이렇게 안 풀리는 그런 집들이 있습니다. 어, 그건요, 여러분, 바로 자식복이라는 영역에서 그런 천복을 갖다가 타고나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어, 천복이 있는, 어, 자식복이 있는, 어, 말년에 자식이 대박나는 띠에 대해서 제가 호명을 해드리겠고요. 어, 각 나이대별로, 어, 두 분씩 지금 나왔습니다. 예, 자식복이 있는, 어, 행운의 주인공들 이제 발표합니다. 사십 대입니다. 칠십구 년생 양띠, 칠십사 년생 범띠입니다. 오십 대입니다. 칠십일 년생 돼지띠, 육십칠 년생 양띠입니다. 그리고 육십 대입니다. 육십이 년생 범띠, 오십구 년생 돼지띠입니다. 그 다음에 칠십 대 오십이 년생 용띠고요. 사십구 년생 소띠 분들입니다. 어, 이상 호명되신 분들, 어, 축하드리고요.
어, 이분들이 사실은 어, 사주에 공통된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이분들이요, 아마 아실 거예요. 초년하고 중년에 고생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아마 지금까지도 현직에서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어, 이런 걸 보면요, 우리 사주도 우리 현실과 똑같습니다. 얼마만큼 노력을 했냐에 따라서 우리가 말년에 어떤 결과를 기다리고 열매를 또 맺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호명해드리는 이 띠분들 중에서요, 아, 아마 우리 자식은 아직까지 안 풀리는데, 아, 우리 애는 왜 지금까지 이렇게 힘들게 방황을 할까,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포기하기엔 너무 아직 일러요. 분명히 지금 이 띠분들은요, 앞으로 조금 더 기다려 보시면요, 빛을 볼 날이 있습니다. 현재 우리 자식이 방황을 하고 어, 사고를 친다고 해가지고 어머님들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아, 너는 안 되는 인간이구나, 너는 어떤 방법이 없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어머니 인정해 주시고 믿어 주시고 한번 지지를 한번 해 주실래요? 예, 사람이 안 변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말 동의하지 않아요. 사람은요, 어려운 시기가 있으면요, 충분, 충분히 좋은 시기가 있고요, 양이 있으면 음이 있듯이 재기할 수 있는 그런 순간이 옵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식들이 막 힘들다고 해서 뭐 싸우거나 대립하지 마시고, 집에 오라고 해서 따뜻한 밥이라도 한 끼 먹으면서 요즘에 어떻게 지내니 하면서 속마음도 털어놓을 수 있게끔 따뜻하게 맞아주신다면요, 그 자식들은요, 어떤 부모님의 사랑과 기대로 인해 가지고 어려운 시기를 갖다가 잘 분명히 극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요, 말년에 내 자식이 대박나는 띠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